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<laughs> 약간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쑥스럽네요, 그쵸?
네.
오늘 또 이렇게 위메프데이를 맞이하여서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루이스와 앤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잭과 메리 역을 맡은 김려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1분 만에 매진됐다고 들었어요.
아, 오늘이요?
네. 오늘 근데 공연하면서 까먹어가지고 왜 이렇게 오늘 많이 계시지?
다들
<laughs> 이렇게.
오늘 다 빠른 손가락을 가진 분들만 오셨나봐요.
그러니까
역시 셔터 소리도 좀 빠른 것 같죠, 그쵸?
나 뭐 튀기는 것 같기도 하고.
네, 약간 그쵸?
<laughs> 네. 아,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이제 해볼까요?
네! 자, 그러면 오늘 이렇게 위메프데이라는 좋은 기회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쁜 마음이고요. 또 저희의 기쁜 마음을 이렇게 추첨과 함께, 선물과 함께 여러분들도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해서 지금부터 추첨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품은 뭐죠?
오! 첫 번째 경품은 이렇게 이후 씨처럼 탱탱하고 예쁜 피부를 <laughs> 아니요, 예쁜 피부를 위한 콜라겐 위메프 특가 상품으로 준비해봤는데요.
눈이 탱탱해졌어요. 지금 눈이 잘 안 떠져요. 콜라겐! 오, 저도 갖고 싶네요.
네. <laughs> 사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러면 이제 한번 뽑아주시겠어요?
아, 제가 먼저 뽑는 거네요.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.
네네.
안 보고.
봐도 거꾸로 돼 있어서.
<laughs> 뽑았어요.
<laughs>
자, 객석 1층 A열 16번!
오!
어디 계시죠?
야!
축하드립니다. 탱탱한 피부와 함께하는 콜라겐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
축하드려요. 예!
다음,
박수 소리가 <laughs> 카메라 셔터 소리로 박수를 대신하는 느낌으로.
그러니까 여러분들 다, 아니, 찍으세요, 찍으세요. 느끼고 있어요.
네.
자, 두 번째 경품은,
아니에요. 저도 하나 뽑아야 될 것 같아요.
그런가요?
네.
그쵸, 그쵸. <laughs> 그쵸, 그쵸. 그만하려고 했어요. 자, 지금 두 번째 경품 소개하기 전에 우리 메리께서 하나 뽑아주시겠습니다.
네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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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1층. 1층 K열. K열이 어디 쪽이지?
아, 저쪽
오, K열 1번!
1번 계신가요?
1번이 어디예요?
축하드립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되게 바쁘셔. 막 이렇게 찍고 우리 손도 들어주시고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축하드려요.
네, 이어서 이제 두 번째 경품을 소개해드릴게요.
아이고.
저희 뮤지컬 해적만큼이나 이 여름을 핫하게 데피고 있는 전시회 티켓이죠.
오!
파블로 피카소전 초대권을 저희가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한 분께 드리는 건가 봐요. 려원 언니께서 한번 추첨해 주시겠습니까?
네. 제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
뿅! 뿅!
1층. 아, 2층 안 나 서운하시겠다. 2층 한번 잘 뽑아볼게요.
아까 섞었는데.
그러니까 1층 FR 14번. 14번 손 들어주세요.
축하드립니다.
그런데 이번에는 양 옆에 계신 분들한테도 드리라고.
저기 계시죠? 아!
네, 옆에 그러면 13, 15번이신가요?
양옆에 두 분. 와!
축하드립니다. 뭐 일행분이세요? 아니에요? 나갈 때 감사하다고 한번.
이 기회에 친해지고 또 그렇게 하는 거죠, 또 그쵸?
<laughs> 네, 오늘 나눠 가졌다고 또 감사하다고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다음 경품은 이제 오늘 위맵데이가 종일반으로 낮, 저녁 다 해적데이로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낮 공연과 저녁 공연의 MD가 두 가지 종류라서 다르다고 들었는데 두 종류를 모두 갖고 싶은 분들이 계실까봐 오늘 한정 수량으로 추첨을 통해서 6분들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. 오.
그럼 한번 빠르게 뽑아볼까요? 3장씩 언니 려원 배우님 3장, 저 3장 이렇게 해서 6분을 네, 메리님께서 네, 제가 그렇죠.
언니, 려원 배우님, 메리님. 여러분.
뭘 메리님께 충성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3장.
6분을 네, 3장씩.
네, 저희도 아까 받은 그건가 봐요. 그쵸? 그 선물.
그거
저희도 갖는 같이 커플템.
저희도 받았어요. 저희가 예쁘다고.
과연 3개를 다 한 번에 뽑겠어요. 짜라란. 다 1층에. 1층 C열 1번. 야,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
제가 한번 섞어볼게요.
1층 이거 I겠지?
아이언.
I열 8번. 아, 축하드려요. 또 1층 M열 13번. 어디에요?
<laughs> 저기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그럼 저도 3장을 빠르게 뽑아볼게요.
네. 네. 제발.
하나, 놓쳤다. 하나, 둘, 셋. 자, 객석 1층 D열 13번. 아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객석 1층 H열 8번. 축하드립니다. 저 아까 근데 열심히 섞는 거죠. 여러분들 다 보셨죠? 찍으셨죠? <laughs> 자, 객석 1층 사랑합니다. 객석 1층 C열 10번 계신가요?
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추첨 순서는 이제 모두 끝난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제일 중요한 게 남았어요.
아닌가요?
사인, 우리 오늘의 출연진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북 두 분.
한 명씩 뽑을게요.
하나씩 뽑으면 되는 건가요?
네, 하나씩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왜 이렇게 이런 게 다 떨어져 있고 그렇죠?
<laughs> 여기 다 그럼 같이 넣어도 돼요?
자, 뽑아보시죠. 네, 여기 넣으시면 됩니다.
네. 이제 뽑겠습니다.
네네. 이야. 아, 그런 소리 내면서 뽑으시면 안 돼요.
그러네요.
<laughs>
<laughs> 1층 I열 13번 축하드려요!
자, 사인 프로그램도 받으실 분 한 번 더 뽑을게요. 한 분 더. 객석 1층 C열 19번 축하드립니다.
야, 축하드려요!
나가시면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오, 축하드립니다. 이제 다 드릴 거 다 했네요.
이제 다? 그런가요?
네. <laughs> 2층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저희가 네, 골고루 분배하지 못했어요.
그리고 열심히 섞어봤는데 이게 진짜 이거 이렇게, 그쵸?
네.
이거는 진짜 진짜 추첨이란 뜻이죠, 그쵸?
맞아요. 네, 진짜예요.
그렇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쨌든 당첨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.
네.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네. 저희가 이제 한 달 반 동안 공연을 했는데요. 아직 딱 한 달이 남았어요. 많이 한 것도 같고 조금 했는데 벌써 이렇게 된 것도 같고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한 달 동안도 저희는 계속 분장실에서 <laughs> 열심히 대사를 맞추고 또 계속 더 발전하고 대화하고 연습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매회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네, 여러분, 저도 오늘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요즘 이렇게 발걸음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극장을 꽉 채워주셔서 오늘 공연 너무 많이 얻어가는 감동 많이 받고 제가 오히려 <laughs> 감동 받고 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오늘 저녁 공연도 위맵데이로 진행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뮤지컬 해적도 8월 말까지 계속되니까 여러분 지나간 공연은 다시 안 온대요. <laughs> 저희 8월 말까지 그때 너무 아쉬울 거니까 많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너무 아쉽지만
해적들의 작별에는 해적답게 웃어줘야지.
적들의 작별에는 해적답게 진짜 해적은
<laughs> 울지 않아.
울지 않고 웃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인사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
안녕. 저 사실 가짜 해적이에요. 저 울었어요.
<laughs> 저도요.
안녕히 계세요.
짝해적.